여러분 안녕하세요, 악령쿤입니다. 오늘은 명일방주 엔드필드 D-1 준비하면서 여러분들께 꼭 챙겨가야 될 것을 1분 이내로 정리해 볼게요. 장황하게 설명할 필요 없이 내일 정오부터 여러분들이 플레이를 저와 함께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거기에 관련된 내용들은 게임 진행하면서 하는 게 사실상 설레임을 유지하기도 더 좋은 것 같아요. 보시는 것처럼 사전 다운로드 받고 있거든요. PC나 아니면 핸드폰으로 받으시면 되는데 용량이 굉장히 큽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미리 안 해두시면 내일 오픈했을 때 바로 달리기가 좀 힘들 수 있어요. 사전 다운로드 받아두시고, 그럼 언제 오픈하냐? 내일 2026년 1월 22일 정오 한국 시간에 시작될 것으로 예상되고요. 그 다음 사전 다운로드는 무려 78기가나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링크 들어가서 받을 수 있게 링크도 다 걸어놨으니까 문서로 필요하신 분들 아래 문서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사전 예약 이벤트 보상 수령이라는 게 있어요. 요게 좀 중요해서 이걸 말씀드리기 위해서 사실 온 건데, 여기도 역시 링크 걸어놨고요. 사실 공식 홈페이지 들어가시면은 오른쪽 위에 보상 수령 눌러보시면 여러분들이 체크하실 수 있습니다. 친구가 없다고 해서 쫄 필요 없어요. 친구 초대 굳이 안 하셔도 되는데 왼쪽 아래 보면 임무라는 게 있습니다. 거기서 여러 가지들을 받는데 거기서 받은 것들을 창고에서 받을 수가 있어요. 근데 그걸 가방으로 옮겨 두시면 여러분들 시작하실 수 있고요. 여러분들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미리 준비해 두셨다면 굳이 리세마라를 할 필요가 없는 게임이긴 한데, 여러분들이 자원을 조금 더 많이 가져가니까 굳이 리세마라 하지 말고 이걸로 다 받아서 써 라는 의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내일 오픈인데 사전 예약 미리 안 해둬서 어떡하나 걱정하지 마세요. 2월 5일까지 여러분들이 이런 재화들 받을 수가 있고 꽤 괜찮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꼭 받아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외에 보상 코드들이 두 개가 있었는데 두 개 외에 두 개가 더 추가돼서 무려 4개가 추가됐고요. 이 내용들은 아래 더보기로 추가해둘 예정이에요. 그 다음은 이제 어떤 게임인지 입문자가 알고 가면 좋은 것들이 어떤 것들인지 궁금하시죠? 요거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 놨습니다. 입문자 가이드 영상 2배속이든 3배속이든 상관없어요. 딕션 별로 안 깨질 거고 자막 있으니까 거기에 관련된 거 한번 보시면 아, 어떤 게임이구나, 대충 뭐가 있구나, 이런 정도 충분히 한편으로 정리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요 가이드 영상 핵심만 떠먹여 드립니다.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어떤 영웅들, 여긴 오퍼레이터라고 하는데 이 영웅들 중에서 어떤 게 좋냐 궁금하시죠? 그리고 이 영웅들을 가지고 어떻게 조합할지도 궁금하실 거예요. 그리고 만약에 나는 극한의 효율과 무과금을 추구하기 때문에 리세마라 할 거야, 난 시간 부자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리세마라를 할 영웅들, 리세마라를 할 오퍼레이터들 중에서 어떤 친구들을 먹으면 이륙하면 좋은지, 왜 그러한지까지도 이야기가 되어 있고 그 영웅을 기반으로 한 조합들까지도 전부 다 제공해 놨어요. 그래서 요 두 편의 영상 정도는 여러분들이 뭔가를 준비하실 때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다시 한번 영상 두 개에 대한 링크는 이미 보여드렸으니까 위쪽에 시작 전에 체크해야 될 것들 이렇게 1분 정리라고 해서 앞쪽으로 좀 당겨가지고 한 화면으로 보기 좋게 해놓을 테니까 스크린샷 필요하신 분들은 스크린샷 해서 여러분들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 내일 정오에 라이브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